서술형 기출문제 연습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평행 이동한 것이냐 라고 물어봤으니까 완전제곱식 플러스 상수꼴로 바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완전제곱식 플러스 상수꼴로 바꿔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y equal 마이너스 2로 묶어서 x제곱 플러스 2x 여기까지 해놓고, 그죠? 요 마이너스 2로 묶게 되면, 그러면은 여기 이제 완전제곱식 만들어주기 위해서 플러스 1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면 마이너스 2가 있는데 처음 주어진 것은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2를 플러스 1로 만들어주려면 플러스 3이 필요합니다. 이 녀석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이니까, 즉 따라서 어떻게 되죠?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이죠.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3만큼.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 평행이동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라고 했으니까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요? 이차함수 y equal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의 그래프에 대하여 지칭을 해주는 게 먼저 좋겠죠. 축의 방정식은 뭐 x equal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뭐 중복해서 쓸 필요는 없으니까 마이너스 1, 3 이와 같이 나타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뭐 배점 6점이 그렇게 어렵게 얻을 수 있는 점수는 아닙니다. 아주 쉬운 문제니까 누구나 다 맞출 수 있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